안녕하십니까, 최불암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말 관세청의 발표를 보면요, 우리나라 수출이 세계 칠 위였다고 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주요 수출 품목은 짐작하시는 대로 반도체, 자동차, 선박 이런 분야였습니다만 아시다시피 약 오십 년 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주요 수출 품목은 섬유 제품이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여성들의 재봉틀 솜씨, 바느질 솜씨 아주 좋았습니다. 세계 최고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는 바로 그런 솜씨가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당시 어떤 분들은 그런 말도 했더군요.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진 산업의 역군들은 우리나라 여성들이었다고요. 공부 잘하는 오빠를 위해, 남동생을 위해 진학도 포기하고 공장 재봉틀 앞에 앉았던 강인한 여성들, 아니 여전사들, 그들에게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초여름 상공부 공무 일국 섬유과장 안영철이 서울시내 한 면방직 공장을 찾았다. 수십 명의 여성 근로자들이 앉아서 재봉틀을 돌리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는 녹이 슬어 도저히 쓸 수 없는 기계들도 버젓이 공장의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
저, 저 기계는 얼마나 오래된 것들입니까?
한 사십 년 된 것들입니다.
예? 아니, 그런 기계를 치우지도 않고 저렇게 공장 안에 방치해두고 있는 이유가 뭐죠?
아, 그게...
자, 저 기계들 즉시 치우고 곧바로 새 기계를 들여다 놓으세요.
그건 현실적으로 다 어렵습니다.
어렵다니요?
새 기계를 들일 돈도 없고요. 그리고, 그리고 원면 문제 때문에.
원면. 원면이란 면 방직의 원료가 되는 가공하지 않은 솜을 말한다.
원면? 아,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지금 저 고철 덩어리도 이 공장의 시설 장비로 등록이 돼 있는데, 아, 여기 이거네. 저 고철 덩어리가 이 공장의 기계라고 버젓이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그 이유라는 게 원면 배정 문제 때문이다, 이거군요.
원면 배정 문제. 당시 면방직 공장 관계자들은 오래되어 쓸 수 없는 기계들도 공장 시설 목록에 기재해두었다. 이런 이유 때문이었다.
해방 후 미국은 무상으로 원면을 원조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광목이나 옥양목이나마 입을 수 있게 되었다. 연간 삼천만 달러 이상의 원면이 도입되었는데 이 원면을 각 공장에 배정하는 과정에서 업자들 간의 이해관계가 생겼다. 원면 배정을 받는 것 자체가 큰 이득이었기 때문이다. 자연 업자들 간의 싸움이 나고 잡음이 나자 정부는 시설 용량 비례로 원면을 할당한다는 궁여지책을 썼다. 그렇게 되자 업자들은 무슨 수를 쓰든 자기 공장의 시설 용량을 키우는 쪽으로 가게 되었다. 그래서 사십 년 이상 된 고철도 한 몫을 보게 된 것이었다.
상공부 안영철 일행이 문제 면방직 공장 견학을 마치고 공장문을 나서는데
안 과장님! 안 과장님!
면방직 공장 공장장이 뒤에서 급히 안영철 일행을 불러세웠다.
어, 예.
저, 지금 다른 공장으로 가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만.
안 과장님,
아, 저,
저 좀 살려주십시오.
아니, 대로변에서 무릎을 꿇고, 아, 이게 무슨 일이요?
저 아까 공장에서 본 기계 말입니다. 안 쓰는 기계들.
사십 년 이상 된 그 고철 덩어리 말씀이십니까?
그거 일단 못 본 걸로 해주십시오.
예?
사장님께서 엄청나게 야단을 치셨습니다. 그 기계를 치면 우리가 배당받는 원면의 양이 그만큼 줄어들 텐데 그건 누가 책임을 지느냐고요. 그래서 다른 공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공장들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공장 가보셨습니까?
그, 그건 못하고 있습니다. 기술 유출 문제로 모두들 문을 걸어 잠그고 있어서요.
안 됩니다. 본 걸 어찌 못 본 걸로 하라고 그러십니까? 그리고 그 기계는 위험하니까 즉시 치우시고 새 기계를 들인 다음 상공부에다 보고하세요.
아유, 안 과장님, 제가 늙으신 부모님의 애들이 다섯입니다. 마누란 병들어 자리에 누워 있습니다. 저 이 공장에서 잘리면 갈 데도 없습니다. 죽은 목숨입니다. 살려주십시오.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제가 돌아본 바로는 그게 한두 공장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상공부 섬유과장 안영철이 공업체 일국장 오원철과 마주 앉았다. 오원철. 대한민국 경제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억해둬야 할 이름이다. 경공업은 물론이고 이후 중화공업에서도 핵심적 역할을 하는 인물인 것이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선 공장들 간에 상호 견학하게 해서 모든 것을 완벽히 오픈시켜 놓는 겁니다.
그걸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 기업들한테는 불이익을 줘야지요. 그렇게 강경하게 나가야 합니다.
그렇긴 합니다만 자기 회사의 기술이 다른 회사로 새나가기 때문에 못한다는 그 사람들의 말도 일리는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싸워야 할 상대는 옆 회사가 아니라 외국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런저런 이유로 꽁꽁 문을 걸어 잠그고 있으니까 고철더미가 생산기계로 둔갑을 해서 필요 이상의 원면을 받아가는 것 아닙니까? 하나하나 차분차분 깨부수지 않으면 대한민국 수출 총력 체제에 섬유공업은 아무 역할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안 과장은 매월 섬유제품 수출의 목표를 세워서 얼마나 수출할 것인지 면방직, 모방직, 메리야스 등 각 분야별로 작성해 오세요.
알겠습니다.
당시 수출전선의 최일선에서 활약했던 이들을 한번 보면요. 박정희 대통령이 총사령관이었다고 보면 될 겁니다. 야전사령관은 상공부 장관이던 박충훈, 돌격대장은 오원철 공업국장이었다고 하면 될까요? 특히 이 오원철 씨는 서울대 화학과 출신입니다. 이공계 출신입니다. 산업화 초기 이공계 출신의 인물들이 우리 산업의 뼈대 구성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이공계 기피 현상이라고 해서 젊은이들이 기초과학이나 이공계열을 기피하는 현상이 있습니다만, 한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는 이공계에 대한 지원과 배려가 왜 중요한지, 또 얼마나 중요한지 불과 오십여 년 전 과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시금 깨우쳐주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수출 목표액을 달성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분야는 섬유공업입니다. 계획상으로는 천구백칠십일 년 이억 사천팔백구십사만 달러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오원철이 박정희 대통령 앞에서 수출 계획을 브리핑하고 있는 상공부 회의실이다.
이렇게 섬유공업이 발달하게 되면 합성섬유 수요가 증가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막대한 외화가 소요되다 보니 합성섬유를 국산화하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생각됩니다.
합성 섬유를 국산화하기 위해서는
석유화학공업이 필요합니다.
석유화공업,
수출산업의 기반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섬유공업 육성, 합성섬유공업 육성, 석유화학공업 육성을 단계적으로 밀고 나가야 합니다. 절대 타이밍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적어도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석유화학공업을 출범시켜야 하고 석유화학공업에 필요한 원료는 정유공장에서 공급할 수 있습니다.
울산 정유공장은 그 올 오월에 준공이 됐잖아.
예, 그렇습니다.
미국의 걸프사가 오백만 달러의 투자금과 이천만 달러의 차관을 제공한 울산 정유공장은 그해 오월 구일 완공돼 있었다.
음, 그 오늘 브리핑 잘 들었어요. 특히 석유화공업단지 문제 숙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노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저녁에 식사를 할 때 술이라도 한잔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하겠습니다.
그렇게 박정희의 간단한 치사가 끝나고
저, 각하. 그리고 한 가지 건의 드릴 일이 있습니다.
상공부 장관 박충훈이었다.
이, 뭐요?
수출의 날을 제정했으면 합니다.
수출의 날?
예, 수출의 날입니다, 각하.
수출의 날.
적지 않은 국민들이 수출이 왜 필요한지 모르고 있습니다. 수출 현장에서 작업하는 사람들까지도 그렇습니다.
음흠.
수출 공장에서 일하는 것을 그냥 밥벌이 수단 정도로만 여깁니다. 수출이 나라 경제를 살리기 위한 치열한 전투라는 인식이 없습니다.
그 중요한 지적인데.
그러다 보니까 제품 질에 대한 책임감도 없고 생산성 향상을 위한 과학적인 노력도 없습니다.
음흠.
그러니까 그 수출의 날이라는 게 그 일종의 정신 재무장을 하자 이거구만.
예, 그렇습니다. 수출의 날을 정해서 수출이 우리나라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교육을 하고 사기도 복돋우고 그러다 보면 수출 실적도 더욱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음, 에이, 좋은 생각이야. <laughs> 저, 저, 그렇게 하는 그 수출의 날은 언제로 하나?
올 수출 목표 일억 달러를 달성하는 바로 그날로 했으면 합니다.
수출 목표 일억 달러를 달성하는 날을 수출의 날로 지정하자. 좋아, 그렇게 합시다.
천구백육십사 년 어느 초여름 아침, 상공부에는 작업복을 입은 수십 명의 공장 관계자들이 몰려왔다. 공업 제일 국장 오원철의 지시를 받은 섬유과장 안영철이 소집한 것이었다.
면 방직 공장 공장장 여러분이 모이셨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반드시 결정을 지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순서를 정해서 각 회사를 견학하는 겁니다.
안영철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극렬한 반대가 터져나왔다.
안 과장님,
네, 왜 그러시죠?
그거 안 됩니다. 각 기업마다 고유 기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은 대외비입니다. 만약 공장을 오픈하게 되면 그 기술이 외부로 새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냉정하게 현실을 보면 여러분의 고유 기술이라는 게 누가 마음만 먹고 캐내면 캐낼 수 있을 정도로 허술합니다. 굳이 이 공장을 오픈하지 않으려는 건 공장 안에 방치해둔 고철더미 기계들 때문 아닙니까? 솔직히 그렇잖아요. 앞으로 상공부 정책에 협조 안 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면방직 부속품 수입할 때 명단에서 아예 빼버리겠습니다.
생각하기에 따라 강압이라면 강압이고 또 어쩔 수 없는 고육지책이라면 고육지책이었습니다. 어쨌든 섬유공업 분야 수출의 증대를 위한 바탕은 이렇게 깔려가고 있었습니다.
출연 박정희, 김영민, 안영철, 위훈, 박충훈, 박영재, 오원철, 백승철, 공장장 조현철, 이희탁, 낭독 공경은.